안녕하십니까. 글로벌모니터TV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뉴욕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결국 경신해냈습니다. 오미크론을 넘어서 코로나 바이러스 그 자체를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계속됐습니다. 뉴욕 증시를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백일선 지지를 반복해서 확인하고는 곧바로 치고 올라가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장중 기록으로는 아직 십일월의 전고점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종가로는 최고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보시듯이 이번 오미크론 조정은 지난번 델타 변이 때보다는 얕고 짧은 편입니다. 오미크론 코로나 바이러스 전반에 대한 자신감은 이렇게 경제지표를 통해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미시간대가 집계한 십이월 미국 소비자 심리지수가 전달에 비해서 상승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월초에 집계했던 잠정치보다 높여져서 발표됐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세를 거스른 것이죠. 내구재 주문도 미국 경제지표들 중에서 아주 중요한 부류에 속합니다. 십일월치가 나왔는데 전월비 이 점 오 퍼센트의 급증세를 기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 일 점 팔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내구재라는 것은 사용기한이 삼 년을 넘는 걸 말합니다. 자동차, 항공기, 기계류 이런 것들이죠. 빵 굽는 토스터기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내구재 주문의 일부 항목들을 보면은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어떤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국방용도 이외의 자본재 중에서 항공기를 제외한 것입니다. 비국방 항공기 제외 자본재 이렇게 부릅니다. 줄여서 보통 핵심 자본재 주문이라고 부릅니다. 설비 투자의 선행 지표로 쓰입니다. 그런데 이건 숫자가 좀 실망스럽게 나왔습니다. 영 점 칠 퍼센트 늘었을 걸로 봤는데 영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그래도 그 앞에 급증 행진을 펼쳐 놓은 게 있으니까 좀 쉬어갈 만도 하겠습니다. 소비와 더불어서 설비 투자는 미국 경제에서 가장 밝은 면에 속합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핵심 자본재 주문의 월간 액수입니다. 인플레 효과가 가미되긴 했겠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가파르게 높이 올라갔던 적이 근래에는 없었습니다. 소비 수요가 강하고 인건비도 크게 오르고 있어서 투자가 늘고 있다는 진단이 많습니다. 그런데 소비 수요에는 의문부호가 계속 떠오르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 실질 개인 소비 지출 전월비 증가율입니다. 십일월 중 영 점 이 퍼센트 늘었을 거란 예상과 달리 영 점 영영 퍼센트 제자리 걸음에 그쳤습니다. 소비 증가세가 멈춰 섰습니다. 이 지표는 실질 기준입니다. 물가 변동 효과를 제거한 값입니다. 소비를 위해서 지출한 돈은 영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러나 장바구니에 담긴 물건은 늘지 않았습니다. 물가가 올라서 돈만 많이 나갔다는 의미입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 일 인당 실질 처분 가능 소득입니다. 역시 실질 기준입니다. 돈을 벌어서 세금을 내고 인플레이션에 또 세금을 내고 나면은 남는 게 이렇습니다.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노란색 점선, 팬데믹 이전 추세선 아래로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머니 사정이 팍팍해지니까 저축이 줄어듭니다. 이 그래프는 미국 개인 저축률입니다. 처분 가능 소득 중에서 얼마를 쓰고 남기는지 그 저축의 비중을 보여줍니다. 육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칠 퍼센트를 대개 넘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저축을 하지 못합니다. 실질 기준으로 보면은 소비를 늘리지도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미국 성장률 예상치를 실시간으로 추정하는 애틀랜타 연준의 지디피 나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지표들을 반영해서 사 분기 성장률 예상치를 칠 점 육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성장률 전망을 높인 배경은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생산이 더 늘 것 같긴 한데 그 생산물 가운데 상당수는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재고로 쌓일 것 같다고 예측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